영상 편집도 AI와 함께하는 시대가 되었죠. 세상에서 가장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영상 편집 툴인 프리미어 프로를 시작하실 때 이 AI 쪽 기능을 빼먹고 시작을 한다면 편집의 시작이 상당히 버겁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네, 편집하는 여자입니다. 프리미어 프로가 계속 업데이트가 되면서 기존에 사용해왔던 비효율적이고 단순 반복적인 편집 작업 대신에 AI의 기능을 사용해서 빠르게 편집할 수 있는 기능들이 많이 생겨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프리미어 프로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이나 기존의 올드한 버전을 사용했던 분들에게는 이 AI의 기능을 사용하며 진행을 하는 새로운 커리큘럼의 프리미어프로 강의가 필요하실 거예요. 그래서 편집하는 여자가 패스트 캠퍼스와 함께 준비했습니다. 바로 AI로 더 쉬워진 프리미어프로 영상 편집 마스터클래스 리뉴얼 제1강입니다. 여러분들은 이 강의에서 새로운 2024 버전의 프리미어프로 기본기를 익히실 수 있습니다. 또한 편집에서 가장 많이 활용되는 AI의 기능들과 이런 기능들을 활용한 편집의 기초적인 워크플로우를 배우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프리미어 프로뿐만 아니라 다양한 생성형 AI가 가능한 이 어도비 익스프레스까지 한번 같이 알아볼 건데요. 이 어도비 익스프레스를 통해서 내가 머릿속으로 상상하고 있던 이미지를 생성을 하고 그거를 이제 프리미어 프로로 가지고 와서 영상으로 마스터링을 하는 이 프로그램 간의 협업 방식도 배우실 수 있습니다. 이 강의는 제가 10여 년 동안 몸담고 있는 이 실무 경력을 토대로, 그리고 다양한 영상 프로젝트를 진행한 경험을 토대로 프리미어 프로의 다양한 기능들을 효율적으로 배울 수 있는 실무 노하우가 압축된 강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프리미어 프로가 이후에도 계속 업데이트가 되면서 기존에 있던 메뉴들이 AI로 대체가 되거나 다른 새로운 AI 기능들이 많이 또 생성이 되겠죠. 앞으로 다가오는 이 영상 편집 AI의 이 거대한 흐름에 이 강의가 새로운 초석이 될 수 있는 강의라고 자부할 수 있습니다. AI로 더 쉬워진 프리미어프로 마스터클래스 1강은 현재 사전 예약 중이고요. 9월 6일 50% 정도 1차 오픈을 하고 9월 27일에 나머지 50%가 열리면서 전체 오픈되는 강의입니다. 8월 14일까지 런칭가로 가장 높게 63% 할인가로 제공을 하고요. 1차 얼리 버드로 8월 25일까지는 61% 할인가, 2차 얼리 버드로 8월 31일까지는 59% 할인가로 제공을 합니다. 그래서 필요하신 분들은 빠르게 선택해 주시는 게 가장 높은 할인가로 신청이 가능하시게 되겠죠.
신청하신 분들에게는 영상 제작에 필요할 수 있는 다양한 템플릿과 프리셋이 함께 제공이 됩니다. 그래서 이 해당 강의만 들으셔도 여러분들이 다양한 AI의 기능과 이런 재료들을 이용해서 멋진 영상을 편집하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. 자, 그럼 패스트 캠퍼스에서 만나요. 바이!